투데이라섹, 정말 하루 만에 회복될까? 눈이 나쁜 사람들에게 시력 교정술은 삶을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선택지다. 하지만 수술 후 회복 기간이 길거나 통증이 심하면 선뜻 결정하기 어렵다. 그래서 요즘 투데이라섹이라는 수술이 많은 관심을 받고 있다. 이름 그대로 단 하루 만에 회복이 가능하다는 점을 강조하는 시력 교정술이다. 하지만 정말 하루 만에 회복될까? 기존 라섹과 뭐가 다를까? 과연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방법일까? 이 글에서는 투데이라섹의 원리와 장점, 그리고 고려해야 할 사항까지 한눈에 정리해보겠다. 1. 투데이라섹이란 무엇인가? 기존 라섹, 라석 수술은 각막 상피를 제거한 후 레이저로 각막 실질을 절삭해 시력을 교정하는 방법이다. 하지만 상피가 재생되기까지 시간이 걸리고 그 과정에서 통증이 발생하는 단점이 있다. 투데이라섹은 이 단점을 보완한 방식이다. 레이저를 이용해 상피를 좀 더 정교하게 제거하고 각막 실질을 교정한 뒤 보호 렌즈를 착용하는데 각막 손상 면적을 줄여 회복 시간을 단축하는 것이 핵심이다. 일반 라섹에 비해 상처 면적이 약 40% 줄어들어 통증이 적고 회복 속도가 빠르다. 즉, 기존 라섹과 비교하면 빠른 회복과 적은 통증이 가장 큰 장점이다. 2. 투데이라섹, 하루 만에 회복될까? 이름 때문에 수술하고 바로 다음날 일상생활이 가능하다는 기대를 하는 사람들이 많다. 하지만 엄밀히 말하면 완전한 회복이 하루 만에 이루어지는 것은 아니다. 수술 후 1에서 2일 차까지는 보호 렌즈를 착용해야 하며 이 기간 동안 가벼운 뻑뻑함과 시력의 흐려짐을 경험할 수 있다. 일반 라섹보다 통증이 적고 회복 속도가 빠르긴 하지만 수술 후 완전히 안정적인 시력을 얻기까지는 보통 2에서 3주 정도가 걸린다. 즉, 일상생활 복귀는 빠르지만 정밀한 시력 회복까지는 시간이 필요하다는 점을 기억해야 한다. 3. 투데이라섹의 장점. 빠른 회복 속도. 기존 라섹에 비해 상피 손상이 적어 회복 기간이 단축된다. 평균적으로 수술 후 3에서 5일이면 일상생활이 가능하다. 통증 감소. 상피 손상을 줄이면서 신경 자극을 최소화해 일반 라섹보다 통증이 덜하다. 보호 렌즈 착용 기간도 짧다. 시력 질 개선. 레이저 기술을 통해 각막 표면을 매끈하게 다듬어 빛 번짐과 야간 빛 퍼짐, 헤일로 현상이 감소하는 효과가 있다. 각막 보존. 각막을 깊게 깎지 않기 때문에 기존 라식, 레이식보다 각막이 더 많이 보존된다. 따라서 각막 두께가 얇은 사람에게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다. 4. 투데이라섹의 단점과 주의할 점. 100% 무통증은 아니다. 기존 라섹보다 통증이 줄어들었지만 완전히 무통증은 아니다. 개인차에 따라 2에서 3일간 눈이 시리거나 뻑뻑한 느낌이 들 수 있다. 하루 만에 완벽한 시력은 아님.
이름 때문에 하루 만에 선명한 시력이 된다고 오해하기 쉽지만 시력이 안정화되기까지는 2에서 3주 정도의 시간이 필요하다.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님. 각막 두께나 안구 건조증이 심한 사람, 동공 크기가 큰 사람에게는 적합하지 않을 수 있다. 사전에 정밀 검사를 통해 자신의 눈 상태를 확인하는 것이 필수다. 5. 투데이라섹이 적합한 사람은? 기존 라섹보다 빠른 회복을 원하는 사람, 통증이 걱정되어 라섹을 망설였던 사람, 각막이 얇아서 라식이 어려운 사람, 운동을 자주 하거나 활동적인 직업을 가진 사람. 반대로 안구 건조증이 심하거나 야간 빛 번짐이 큰 사람이라면 신중하게 고려해야 한다. 6. 투데이라섹 수술 후 관리 방법. 첫 3일 동안은 눈을 최대한 보호. 수술 직후에는 눈을 비비거나 강한 빛을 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스마트폰과 TV 시청도 최소화하는 것이 좋다. 처방받은 안약과 인공 눈물 사용. 안약을 규칙적으로 사용해야 감염을 방지할 수 있으며 인공 눈물을 자주 넣어 안구 건조를 예방해야 한다. 보호렌즈는 전문의 지시에 따라 보호렌즈는 전문의 지시에 따라 제거. 수술 후 3에서 5일 정도 보호렌즈를 착용하는데 본인이 임의로 제거하면 안 된다. 정해진 일정에 맞춰 병원을 방문해 제거해야 한다. 수술 후 2주간 격한 운동 금지. 눈을 보호하기 위해 수영, 헬스, 러닝 등의 격한 운동은 최소 2주간 피하는 것이 좋다. 7. 결론. 투데이라섹 정말 하루 만에 회복될까? 투데이라섹은 기존 라섹보다 회복이 빠르고 통증이 적은 시력 교정술이다. 하지만 완전히 하루 만에 회복되는 것은 아니다. 일반 라섹보다 회복이 빠르고 통증이 적으며 시력 질이 개선된다. 일상생활 복귀는 3에서 5일 내 가능하지만 시력이 완전히 안정되기까지는 2에서 3주 정도 필요하다. 모든 사람에게 적합한 것은 아니므로 반드시 사전 정밀 검사를 통해 본인의 눈 상태를 확인해야 한다. 투데이라섹을 고려하고 있다면 단순한 마케팅 문구에 현혹되지 말고 수술 원리를 정확히 이해한 후 신중하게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자신의 눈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자.